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어, 양반 이야기 한번, 음, 해보겠습니다. 자, 흔히들 그 충청도 양반 그런 이야기 많이 하죠. 그렇다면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뭐 지역의 규모나 인로 보면 인구나 뭐 크기나 그런 걸로 보면 뭐 경상도나 전라도가 충청도보다 훨씬 더 규모가 컸죠. 어, 그리고 우리가 양반이라고 할 때 되게, 어, 되게 이황, 어, 서해 유성룡 그런 이제 안동을 포함한 경상도 출신의 유학자나 양반의 이름을 많이 언급합니다. 그런데 경상도 양반, 전라도 양반 그런 표현보다는 충청도 양반 그런 표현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게 무슨 뜻일까요? 결국 이러한 말도 어쨌든 조선시대의 특정한 시기 이후에 어떤 그런 역사적 산물이다, 그러한, 음, 어, 내용을 우리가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의 결과는, 어, 조선 후기에 역시 서울로 집중된 집중의 결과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 뭐 부동산 때문에 많이 이제 이슈, 이슈가 되면서 서울과 지방의 양극화 문제, 서울 안에서도 강남권과 비강남권의 양극화 문제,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오죠. 그런데 사실은 조선 후기에도 이러한 양극화 현상이 상당히 많이 나타났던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충청도 양반, 이 충청도가 사대부의 근거지다, 그런 표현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지리적인 문제도 있을 수가 있어요. 서울과 이제 비교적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조정에 있는 사람들도 기본적으로 충청도 출신도 많았고, 거꾸로 서울에 살던 사대부들이 흘러 들어와서 충청도의 새로운 어떤 기반을 잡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 천칠백오십이 년 영조 이십팔 년에 승정원 일기에 나온 이제 임금과 신하의 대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 이제, 어, 그 경연 자리에서 영조가 조운규라는 이제 그 신하와 나누던 대화입니다. 어, 그 당시 이제 그 경연에 이제 강독을 하는 그런 이제 그 강독관 중에 이제 그, 그 겸춘추, 별겸춘추 그런 관직이 있었어요. 그 이덕해라는 사람이 에, 어디에 사는지를 영조가 묻습니다. 별겸춘추 이덕해는 어디에 있냐? 그러니까 조운규가 현재 연산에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대답합니다. 연산은 지금 이제 논산이죠.
그러니까 본래 연산에 거주하였느냐 하니까 아, 아닙니다. 근래에 정착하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대답을 합니다, 신하가. 그러니까 영조가 아, 충청도는 서울 사는 사대부들이 서울 떠나서 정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평소에도 충청도는 참 다스리기 힘들다고 한다. 이런 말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서울에서 고위 관리를 역임했던 사람들이 지방에 많이 사니까 다스리기 참 힘들다. 그러니까 수령 입장에서는 어, 자기보다 더 고위 관직을 했던 양반들이 많이 사니까 아무래도 좀 힘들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죠. 또 경제적으로도 이 서울의 고급 고위 관료들의 농장, 아, 그런 토지, 농지 이런 것들도 충청도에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우리 뭐 암행어사 박문수로, 암행어사로 알려진 저, 암행어사로 유명한 박문수, 어가 이제 그 영조 때 인물인데요. 영조 사 년, 천칠백이십팔 년에 역시 승정원일기 기록을 보면 박문수가 이제 그 임금한테 하는, 어, 이야기입니다. 어, 경상도에서는, 음, 물건을 나를 때 이제 바닷길로 서울로 가는데 충청도나 전라도에 비해서는 거리가 멀 뿐 아니라 또 바닷길 지나는 곳이 상당히 험하기 때문에 서울 사대부들의 농장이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상도는 그러니까 무슨 사람들이 이제 거-, 그 도보로 여행하는 거는 뭐 저쪽 조령, 죽령, 추풍령 이런 걸 통해서 서울로 오면 되니까, 도보로 오면 되니까 그렇게 오면 되지만 쌀 같은 걸 나르려면 아무래도 백길이 편하겠죠. 그런데 경상도는 저쪽 그 동해로에서 남해로에서 서해로에서 이렇게 와야 되니까 서울로 오려면 되게 뭐 쉽게 얘기하면 물류 비용이 많이 들죠. 상대적으로, 어, 전라도에서는 서해만 통해서 오면 되고 충청도는 서-, 같은 서해라도 거리가 반도 안 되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어, 서울의 양반들의 농, 농지, 토지가 충청도에 상당히 많았던 것입니다. 그런 이제 그 어떤 경제적인, 물류적인 문제 이런 것 때문에도 충청도에는 서울 사대부들의 농장이 많았다. 이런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된다. 그러다 보니까 거-, 거꾸로 이제 그 수령의 입장에서는 충청도가 상당히 다스리기 힘든 그런 그 어떤 지역이 됐던 배경이 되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지역의 토호들이 어떤 그 토호 무단이라는 표현을 쓰죠. 어, 제어가 안 되는 자기들 멋대로 하는 그런, 어, 현상이 상당히 심했습니다. 어, 천칠백, 그 천칠백오십육 년 영조 삼십이 년의 기사인데요. 홍봉한, 홍봉한은 바로, 어, 사도세자의 분이었던 혜경궁 홍씨의 아버지가 된 사람입니다. 즉 사도세자에게는 이제 장인이 되는 사람이죠. 이 홍봉한이 이제 하는 이야기입니다.
영남은 예로부터 사대부의 고을이라고 했지만, 바로 이때 이제 영남이 그 아까 얘기했던 무슨 이황, 퇴계 이황 선생이라든가 서해 유성룡이라든가 바로 이제 그 조선 전기 중기, 어, 그 당시에는 어, 사대 워낙 그 이쪽 출신의 학자들도 많았고 양반들이 많았죠. 그래서 영남은 예로부터 사대부의 고을이라고 했지만 지금은 충청도의 사대부가 영남보다 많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홍봉한이 합니다. 이때가 이제 천칠백오십육 년 십팔 세기 중엽 정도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 시기가 되면 뭔가 예전과는 상황이 바뀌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경화사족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서울경의 민날화, 그리고 이제 사족, 그 선비사, 족속족, 번화한 한양, 경화라는 말은 아주, 아주 화려한 한, 서울이다 그런 뜻이죠. 번화한 한양과 그 인근에 거주하는 사족들, 양반들을 이제 경화사족이라고 부릅니다. 바로 십팔 세기 이후에 아주 번화한 서울, 경화와 지방 사이의 정치, 경제, 문화적인 격차가 상당히 심해집니다. 그래서 그런 현상을 경향분기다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해요. 경, 서울과 향, 시골이 분기, 나뉘어졌다, 기, 갈림길로 갈라졌다, 갈림길로 나누어졌다. 서울과 지방이 나누어서 갈라졌다 그런 의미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오늘날 이야기하는 서울과 지방, 수도권과 지방의 양극화, 그런 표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을 높이고 지방을 낮추던 그런 풍조 속에서 번화한 서울의 사족을 특별히 지칭하는 용어가 바로 이제 경화사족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건 여러 가지 이제 정치 경제적 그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정치적으로는 주로 서울 경기 지역에 거주하던 서인들이 주, 어, 주도한 인조반정이 성공을 하죠. 그래서 이제 물론 일부 남인도 들어가 있었지만 주로 서인들이 주도를 하게 되죠. 그래서 그 인조반정이 성공한 뒤에 꾸준히 이 서인 세력들이 조선 후기를 그 정치를 주도하면서 벌렬 가문이 됩니다. 벌렬이라는 것은 벌은 그 벌족, 그, 그 뭐예요? 오늘날 재벌 할 때 하듯이. 그러니까 이 벌렬이라고 하는 것은 나라의 공이 많고 벼슬이, 벼슬의 경력이 많은 그런 집안을 벌렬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벌렬 집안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어, 상당히 많은 집안에 개방화돼 있던 조선 전기와는 달리 후기 서인 중심의 정치체제가 고착화되면서 일부 가문으로 그런 이제 정치적 그 주도권, 그리고 어, 이, 그 어떤 그 관직을 할 수 있는 그 인물의 뭐랄까요? 인재풀이랄까요? 그런 것들이 이제 그 제한이 됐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게다가 이제 왕실과 혼인을 계속 관계를 이어가면서 권력 핵심부와 계속 이 벌렬 집안이 결탁하게 됩니다. 어, 뭐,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경주 김씨, 바로 김정희 집안도 그런 집안이었죠. 어, 바로 이제 그, 그 김한신이 영조의 부마가 되고 뭐 그러면서 계속 그런 그 자기들 권, 권력을 이제 유지를 해나갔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고려시대 귀족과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고려시대도 이제 재상지종이라 해서 재상이 될 수 있는 집안, 주로 이제, 어, 왕실과 혼인을 할 수 있는 그런 집안들로 이제 한정이 돼 있었죠. 어, 그러면서 이제 십팔 세기에 당쟁이 숙종대, 영조대 오면서 상당히 이제 격화가 되죠. 그러면서 이 남인과 연계된 영남의 사림들은 또 탈락하게 됩니다. 아, 뭐 무신난이라든가 이런 일을 겪으면서 영조 때 영남 지역의 세력들은 상당히 이제 몰락을 하게 되죠. 그래서 주로 경기 지역에 사는 이제 서인의 후예였던 이제 노론 소론들, 그리고 남인 중에도 영남 남인이 아닌 그 근기 남인이라고 해서 경기 지역에 사는 남인 정도는 이제 남게 되죠. 뭐, 뭐, 다산 정약용이라든가 성호 이익이라든가 이제 그런 사람들이 근기 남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당색도 물론 노론, 소론, 뭐 남인 이것도 중요하지만, 어, 더 중요했던 것은 서울 사람들, 경화사족들이 정치사회를 주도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것이 이제 정치적 배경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경제적으로는 어, 조선 후기에 뭐 농업 생산력이 증대했다 그런 이야기는 많이 하죠. 뭐 이황법, 오내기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를 통해서 생산력이 확대가 되고 상품화폐 경제가 발달하죠. 유통 경제가 많이 발달하면서 도시 상업이 진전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도시가 발달하면서 어, 도시 중에 가장 큰 도시인 도읍, 서울로 경제가 이제 중앙으로 집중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됐던 거죠. 이러한 이제 정치 경제적 배경 속에서 서울로 집중이 되고 경화사족이 생기고 이렇게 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서울로 집중되었던 것을 이제 사례를 통해서 몇 가지 소개를, 어, 하도록 하겠는데요. 이 조선 후기에 특, 특이한 용어가 나와요. 여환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여환. 여는 이제 그 우리 여관할 때 나그네 여자입니다. 나그네들이 자는 숙소가 여관이죠. 환은 벼슬 환자입니다. 즉 나그네 벼슬이다. 이 뭐냐? 지방 출신이 서울에서 벼슬하는 경우를 여환이라고 합니다. 이런 용어가 생겼다는 것 자체는 지방 출신은 거의 벼슬을 하는 경우가 드물다는 의미가 됩니다. 서울 출신이 일반적인데 어쩌다가 서울 와서 벼슬살이 하는 사람은 아, 여환이다. 어휴, 객지 와서 벼슬 생활하니 얼마나 힘들어? 이런, 어, 의미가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한번 궁금해서 조선왕조실록 사이트에 들어가서 한자로 여환을 검색을 해봤어요. 많이 안 나옵니다. 전부 한 열 몇 개밖에 안 나오는데 선조 때 여덟 번 나오고 영조 때 세 번 나오고 정조 때 한 번 나옵니다. 그 뒤엔 또 아예 안 나와요. 이건 무슨 의미냐? 선조가 딱 조선시대 중기, 이제 그 조선시대가 이제 전기 후기로 나누는 딱 중간쯤 되는 시기 아닙니까? 이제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이 여환이라는 용어는 조선 후기에 생겨나기 시작했다라는 말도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정조 때 이후에는, 정조 딱 한 건 나온 뒤에는 그 순조 때 이후에는 안 나와요. 이건 뭐냐? 굳이 여환이라고 부를 만한 사람도 이제 안 나타났다는 거죠. 지방 출신은 굉장히 거의 관직을 못했다는 그런 의미도 어, 될 겁니다. 역시 그렇다면 여환이라는 말은 이제 조선 후기에 생긴 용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결국 관료 대부분이 서울 사람이었다라는 그런 증거가 아, 됩니다. 어, 영조 때 제가 요즘에 보고 있던 역시 승정원일기 자료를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조 삼십구 년의 기사인데요. 어, 여러분들 사극 보면 왕 앞에서 이렇게 뭘 끊임없이 그 적는 필기하는 사람들 있죠. 바로 이제 사관이라고도 하고, 그 이제 관직 이름은 이제 주서라고 합니다. 그 기록하는 승정원일기를 기록하는 바로 담당자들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왕에 바로 가까이 있으니까 왕의 일거수일투족 다 적고 하니까 왕이 또 유심히 보죠. 비록 관직 관품은 낮지만. 그런데 꽤 좀 마음에 들었던 모양이에요. 똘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서가 누구냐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마 출신을 물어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냐 주서가. 그러니까 그 옆에 있던 이제 승지가, 어, 대통령 이제 수석비서관 승지가 영남 사람입니다. 그래요. 그 영남 경상도에서 올라온 사람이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영조가 무슨 얘기하냐면, 어우, 시골 사람인데도 똑똑하다 그런 표현 써요. 이거 엄청나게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지역 비하적인 발언이죠. 시골 사람이면 되게 미련할 줄 알았더니 되게 똑똑하구나. 어휴, 쓰겄다. 어, 전라도 말로 이제 쓰겄다 그런 표현도 있죠. 어, 쓸만하다 그런 표현이죠. 그러니까 이 짧은 대화에서 굉장히 많은 말을, 그 내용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관료는 서울 사람일 것인데, 그러니까 아마 영조가 물었던 것은 자기가 봤을 때도 이름 같은 걸 보면 처음 보니까 어디 사람이냐, 어느 집안 사람이냐 그걸 물었던 것 같아요. 근데 승지는 그걸 알아채고 경상도 사람입니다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왕은 모를 테니까, 어, 이 집안을. 그러니까 어우, 시골 사람인데도 똑똑하네 이제 그런 표현. 그러니까 당연히 관료는 서울 출신, 서울에서도 아까 얘기했던 벌렬 집안, 몇몇 집안 출신이었던 시대적 상황을 어, 전제하는 그런 내용이죠. 지방 출신은 상당히 이례적이었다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실제로 영조는 보면 어, 처음 보는, 처음 벼슬 하는 관료도 이렇게, 이렇게 불러다가 집안 내력을 이렇게 묻는데, 이름만 보고도 어느 집안이고 지금 관직에 있는 누구랑 몇 촌 정도 되겠다는 걸 다 맞춰요. 거의.
뭐, 그러니까 육촌이냐 팔촌이냐 막 그런 걸 다 맞춰요. 이건 무슨 의미야? 결국은 그때 그 벼슬 하던 사람들이 몇몇 집안에 한정이 돼 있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예전에 이제 돌림자를 썼으니까, 어, 본관 알고 돌림자 알면 대충, 근데 뭐 관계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어, 몇 촌, 사촌. 왜냐면, 어, 얘랑은 사촌은 아닐 것이야. 왜냐면 이쪽에 사촌들은 내가 다 아니까. 그러면 육촌쯤 되겠네. 막 이런 식으로 다 알아맞혀요. 신기하게도. 결국 몇몇 집안이 관직을 독점하던 그런 이제 십팔 세기 이후의 상황을 우리가 그 대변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우리 그 뒤에 이제 세도 정권, 그, 그 안동김씨 세도 정권, 뭐 풍양정씨 다 얘기하잖아요. 이 안동김씨라는 안동도 이 사람들이 안동에서 올라와서 안동김씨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뭐 본관이, 어, 저는 경주김씨입니다만은 뭐 경주에서 와서 경주가 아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안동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아니에요. 다만 예전에 조상들이 안동에 본관을 뒀다는 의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실제로 이 안동김씨들은 자기 자신들을 장동김씨라고 불렀다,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장동. 장동은 이제 서울의 지명이죠. 장동. 그러니까 장동의 대대로, 어, 장동 지역에 세거하고 살았기 때문에 이들은 이미 예전에, 아주 예전에, 어, 고려말 조선초, 어, 그때쯤에서 안동 쪽에 그 조상이 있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조선시대 와서 이들은 서울 양반이 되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장동김씨란 말도 이제 거기서 나온 거고요. 아마 이제 이런 배경 속에서 제가 처음에 얘기 꺼냈던, 어, 충청도 양반이란 말이 나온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경화사족들 입장에서는 그래, 충청도 정도면 양반으로 봐줄만 하다 라는 그런 의미에서, 어, 나온 표현이라고도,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어, 서울로 집중되던 십팔 세기 이후의 조선사회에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한 진실을 드러내주는 그런 장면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결국 이제 이러한 현상이 영조, 정조를 거치면서 순조대 이후에 세도 정권으로 이어지고요. 뭐 그 결과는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이제 나라가 망하게 되죠. 물론 일제의 침략이 절대적이긴 했습니다만은 우리가 또 나라의 또 어떤 그 새로운 근대화를 또 이루지 못했던 점도 지적을 해야 되겠죠. 아, 그런데 오늘날 또 서울 집중 현상을 우리가 목격을 하고 있죠. 어, 저희가 어, 대학에 입학했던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지역 출신이 되게 많았거든요. 어, 지역 출신이 되게 많았는데 지금은 아마, 어, 서울 출신들, 주로 또 뭐 강남권 출신들이, 어, 대학들, 상위권 대학들이 상당히 많이, 예, 입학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요즘에 이제 부동산 문제도 그렇고 이렇게 서울 집중, 강남 집중을 보면서 마음이 상당히 불편한 생각이 드는 게 다만 기후일 것인지, 어, 그런 것들을 조선시대의 이런 상황을 보면서 다시 한번 반성을 하게 됩니다. 예. 오늘의 내용은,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